안녕하세요. 읽어주는 가상화폐 뉴스입니다. 드비어그룹 CEO 이더리움 이번주 5,000달러 돌파도 가능. 하이피스트에 따르면 120억 달러 규모의 세계 최대 재무설계 자문기업 드비어그룹 라이젤 그린 최고 경영자가 한 인터뷰에서 이더리움 시장 점유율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. ETH 가격은 이번 주 5,000달러 선 돌파까지 가능하다고 전망했다. 이와 관련해 그는 이더리움은 올해 암호화폐 강세장의 주요 수혜자 중 하나라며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디지털 화폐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. 이러한 모멘텀은 단기적으로 강화될 것으로 보이며 개인적으로 ETH 가격이 일주일 내 5,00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본다고 설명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